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이사장 송봉선입니다. 오늘은 이념이 바로서야 나라가 제대로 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22대 선거 결과 입법부가 또다시 좌파 세력에 의해 장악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예측된 면이 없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21대 국회에서 좌파의 국회 점령으로 많은 경험을 한 바 있습니다. 자유우파의 이번 선거에서 완전 패배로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패망위기에 봉착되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법치와 헌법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거짓이 진실을 이겼습니다. 종북 좌익 세력의 섬뜩한 광기와 증오로 이 나라가 망할 수도 있겠다는 현실적 위기감은 단순한 기우일까 하는 걱정도 있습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결과가 나온 것은 좌파 정권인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 교육세대인 40대, 50대들의 이념적 좌경화에서 비롯된 것으로 예정된 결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 지역 갈등, 세대 갈등, 남남 갈등이 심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교육을 책임지는 각 시도 교육감이 우파의 분열로 좌파 쪽에 다수 당선되면서 좌경적 이념이 이 사회에 고착화되다시피 하였습니다. 좌파 정부 통치자마저 남북 평화 공존을 구실로 안보는 제껴둔 채 마치 평화통일이 올 것이라는 기대를 심어 이러한 방향으로 미래 세대를 교육한 결과가 좌경화를 초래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위 시장경제 추구의 자유민주우파가 너무 안일하게 대응한 틈을 파고들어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 것으로 정상적 우파 활동을 한 사람들이 이들의 행동을 나무를 보고 숲을 보지 못한 결과의 소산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뿌리인 건국초 한민당은 반공, 친미 노선을 견지했습니다. 이들은 김성수, 송진우, 신익희, 조병옥 중심 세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민주당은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권의 친북 좌파 이념은 연일 미사일 도발을 하는 북한을 보면서도 무리한 종전선언 추진이 대표적입니다. 종전선언이 되면 김씨 정권이 호응하여 한반도에 평화가 올 것이라는 착각을 하여 젊은 세대를 호도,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하여도 북한 정권의 하수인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했었습니다. 더구나 좌파들은 유사시 한반도의 평참 보호국 국가인 일본에 대해서 무조건 친일로 몰아 적대로 몰아버리기도 하는 이상한 분위기가 조성되기도 했습니다. 유엔사 후방기지 등은 존립 근거를 없애기 위해 독일, 덴마크의 유엔사 참여 역할 확대 요청도 거부했었습니다. 유엔사를 불편해한 탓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합의된 이념은 이미 헌법에 잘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바로 자유민주공화라는 점, 개인의 자유를 확보하려고 국민이 주인인 민주를 택한다는 점 등입니다. 개인의 자유들이라는 늘 충돌하니 다수의 지배인 민주에서 합의를 하면 됩니다. 그럼에도 자유와 민주는 늘 싸웁니다. 그래서 공동의 이익과 국민의 자율이 조화를 이루도록 할 시민적 덕성, 갈등의 조율과 통합, 즉 상생 공존을 지향하는 공화주의를 바탕으로 했었습니다. 그러니 이념을 다투려면 헌법의 잣대로 이에 맞게 교육하면 됩니다. 헌법같이 수호나 반헌법이냐 이겁니다. 지난 2년간 대통령이 장관들에게 전문성, 과학성 갖고는 국정이 안 된다고 했었습니다. 지금 여권을 자기 손에 피 안 묻히려는 보신주의가 팽배하고 있습니다. 용산 주변에서는 전투적 자유주의가 권력 이너서클의 핵심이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하면서도 인간적으로 친해도 가치가 맞지 않으면 함께 할 수 없다고 했었습니다. 이러한 신념에 현명한 책사가 필요하지만 대통령 주변에 그러한 인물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언론계와 문화계가 좌파들에게 완전 점령되었습니다. 홍보를 위한 기구도 과거 국정홍보처가 있었지만 홍보수석 하나가 국정을 홍보하니 국정 홍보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북한의 선전선동 홍보와 대비되기도 합니다. 우파가 패배한 것은 대한민국 문화전쟁에서 처절하게 패배한 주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 결과 1980년대 중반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이 공고하게 구축해왔던 대한민국의 이념과 가치가 와해되기도 했었습니다. 변곡점은 1980년도 교육부 장관과 총리를 지냈던 이해찬부터입니다. 문화를 점령하라는 김일성의 비밀 교시와 같이 종북 좌익세는 지난 문재인 정부부터 대한민국 흔들기에 돌입해왔고 자주, 평화, 민주, 민족, 통일, 진보 같은 용어 전쟁과 이념 전쟁을 통해 386 세대들의 의식을 잠식해왔습니다. 1980년대 중반 거리와 광장에서 기동전에 주력하던 종북 좌익 세력과 추종 세력은 1980년대 말로부터 진영전으로 투쟁 방식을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 제일 먼저 진출한 지대가 문화예술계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1988년 12월 24일에 설립된 한국민족예술인 총연합 민예총입니다. 종북 좌익 세력은 김영삼 정부에서 각 분야의 진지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정부에서는 제도권으로 이것이 부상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노무현 정부에서 문화권력의 시스템을 확립하게 됩니다. 지난 30년 동안 대한민국의 문화권력은 종북 좌익 세력입니다. 그들은 문화 전쟁 전범의 주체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바로 대한민국의 좌경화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습니다. 내부의 적인 종북 좌익 세력은 경제 분야를 제외한 사회 전 분야에서 기득권이 되었고 그들의 영향력은 국민들의 의식과 감정을 좌경화시켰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좌파 문화 권력이 만든 사회 분열이 국가 안보에 더욱 치명적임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금 좌파들은 의회주의를 스스로 의회 독재 권력으로 변질시켜 윤석열 현 대통령을 2차 탄핵으로 내몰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외피적으로 정전 상태이지만 내피적으로는 계속 전쟁 중입니다. 단지 화력 소모전에서 문화전쟁으로 외부의 적에서 내부의 적으로 전쟁 양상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종북 좌익 세력은 철저하게 자신을 민주주의자 혹은 평화주의자로 위장해 각자의 진영에서 문화전쟁을 수행하여 끊임없이 내부 분열을 조장했습니다. 특히 언론을 장악하여 공중파 방송은 물론 유튜브까지 좌파가 둥지를 틀고 서서히 국민의 의식을 좌경화시킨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안토니오 그람시가 꿈꾸었던 혁명의 진지지는 이렇게 실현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국군장병의 안보관 확립을 위해 발간한 정신교육 교재 전임 문재인 정부 당시 삭제했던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라는 표현이 부활됐었습니다. 또 북한을 추청하는 세력을 외부의 위협으로 명시하고 한미동맹과 확고한 연합방위 태세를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삭제했던 대한민국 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주체인 북한 정권과 북한군이 명백한 우리의 적이라는 표현이 다시 들어간 것입니다. 늦었지만 잘한 일입니다. 최근에 지자체들이 오도된 교육의 하나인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는 것도 정상으로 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좌파에 점령된 의회 독재는 이미 경험을 한 우리로서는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